안녕하세요, 강준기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폭스바겐 부스에 와 있는데요. 지금 폭스바겐에서는 올해 모터쇼를 어떻게 꾸며놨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폭스바겐은 오늘 부스의 컨셉이 전기차예요. 그래서 저렇게 e-Power Go Beyond라는 문구도 걸어놨고, 가장 앞쪽에는 네 대의 아이디 패밀리를 전시를 해놨는데, 이게 폭스바겐의 미래 전기차 전략을 보여주는 전동화 컨셉카들입니다. 가장 왼쪽에 보시는 지금 빨간 모델 같은 경우는 아이디 비전이라고 four door 컨셉의 전기 세단입니다. 디자인을 보시게 되면은 앞에 램프 같은 부분이 굉장히 얄따랗게 아주 멋지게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차체 표면에도 물론 컨셉카긴 하지만 물수제비들 조약돌처럼 굉장히 매끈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아이디 버즈라고 어, 미니밴이에요. 전기 미니밴인데 이 차는 백 퍼센트 자율주행 컨셉카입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게 운전을 안 할 때는 안쪽에 이렇게 수납이 되다가 직접 운전할 때는 페달하고 스티어링 휠이 바깥으로 빠져나오는 구조입니다. 정신없어. 가장 핫한 차가 있거든요. 메인 부스에는 폭스바겐 아이디 쓰리라고 전기차 전용 플랫폼 엠이브이를 쓰는 최초의 양산 전기차가 나왔습니다. 바로 이 모델입니다. 사람이 굉장히 많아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아이디 쓰리 퍼스트라고 써있는데 가장 먼저 생산이 된 모델이고요. 이렇게 민트색 컬러로 예쁘게 치장한 게 특징입니다. 앞모습을 보시게 되면은 가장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엠블럼이에요. 이 엠블럼이 이번 ID.3 출시를 계기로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레이아웃 자체는 기존과 동일한데 기존보다 조금 더 심플하게 바뀌었습니다. 조금 더 평면적으로 기존의 뭔가 배경 자체가 약간 푸른색으로 강조가 되었던 반면에 새로운 엠블럼 같은 경우는 블랙하고 화이트로 굉장히 심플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디 쓰리가 파이브 도어 해치백인데 폭스바겐 골프하고 덩치는 비슷한 편입니다. 그런데 비율적으로는 두 차가 완전히 달라요. 이를테면은 옆모습을 보시게 되면은 골프와는 다르게 앞쪽에 엔진이 필요 없는 전기차다 보니까 보닛 길이가 상당히 짧습니다. 이렇게 A-pillar가 굉장히 앞부분까지 뻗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번에 아이디 쓰리를 내놓으면서 만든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앞쪽에 엔진이 없다 보니까 휠베이스를 굉장히 넓힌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폭스바겐에 따르면은 휠베이스가 넓기 때문에 더 넉넉한 용량의 배터리를 앞차축하고 뒷차축 사이에 넣을 수가 있었고, 거기에 따라서 실내 공간도 기존 내연기관차보다 한층 더 넓힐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또 이쪽에도 아이디 쓰리가 전시가 몇 대 돼 있는데 이 층에 한번 올라가서 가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부스가 폭스바겐 그룹 전체가 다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폭스바겐 뿐만 아니라 뭐 포르쉐, 벤틀리, 부가티, 람보르기니, 뭐 여러 가지 세아트, 슈코다 이런 브랜드들이 다 몰려 있습니다. 요거는 약간 라이트 그레이 컬러인데 이렇게 램프 부분을 보시면은 굉장히 매끈합니다. 약간 표면 자체가 조약돌처럼 직선보다는 곡선을 위주로 이렇게 양감을 형성을 한 게 특징이고요. 이게 트렁크 공간인데 아직 정확한 용량 같은 경우는 나오지 않았지만은 아래쪽에 이렇게 트레이를 이 단으로 구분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공간 자체는 그냥 일반적인 골프나 아이서티 같은 해치백하고 비슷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뒷모습은 약간 티구안이나 티락이나 다른 폭스바겐 내연기관 모델하고도 디자인 방향성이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꺾이는 엘이디 테일 램프를 넣었고, 그리고 램프 안쪽에도 이렇게 격자 무늬로 되게 디테일을 많이 강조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램프 주변부는 다 블랙 하이 글로스 패널로 뭉쳐놨는데 멀리서 봤을 때는 예쁘긴 한데 가까이 보면은 조금 이런 swirl 마크들이 보이고는 합니다. 그래서 조금 세차 같은 거 할 때 기스에 조금 취약해 보이는 그런 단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사람이 정말 많다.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흰색 아이디 쓰리고요. 휠이 굉장히 특이한 것 같아요. 일반적인 휠처럼 스포크가 이렇게 쭉쭉 뻗어있는 형태가 아니라 약간 별 모양으로 주변이 블랙 하이 글로스 패널로 막혀 있습니다. 이게 약간 특이한 디자인뿐만 아니라 아무래도 친환경차다 보니까 동력 성능을 최대한 강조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A-pillar가 최대한 앞으로 나오면서 사이드 미러 사이에 쪽 창문이 굉장히 시원하게 돼 있기 때문에 주변 시야가 상당히 쾌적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까 전보다는 메인 부스가 조금 여유가 있어진 것 같은데, 확실히 앞뒤 overhang이 굉장히 짧다 보니까 차가 비율적으로는 내연기관 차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D pillar 쪽에도 어떤 독특한 패턴을 입혀놓은 걸 볼 수가 있고요. 근데 이 차가 지금 블랙 유광 패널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다 보니까 보기에는 이쁘지만 관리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까다롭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이디 쓰리의 뒷좌석인데 어떠신가요? 지금은 패브릭 시트 버전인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색깔 조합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흰색이랑 브라운색 이렇게 가죽으로 감싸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소재 자체는 플라스틱이긴 하지만 굉장히 좀 부드러운 그런 특징이 있고요. 그리고 공간 자체는 어, 차체 크기가 골프랑 비슷하지만 휠베이스가 아무래도 넓기 때문에 폭스바겐에 따르면은 무릎 공간이 골프보다는 훨씬 더 넉넉하다고 합니다. 헤드룸도 괜찮은 수준이고요. 비교를 해보자면은 우리나라 차 중에는 아이오닉 정도의 크기는 돼 보이는데, 제가 직접 앉아보니까 아이오닉보다는 조금 더 넓은 것 같습니다. ID.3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총 세 가지가 들어가는데요. 용량에 따라서 주행 가능 거리도 세 가지로 나누게 됩니다. 가장 엔트리 모델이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가 삼백삼십 킬로미터 수준이고요. 두 번째 모델이 사백 킬로미터대, 그리고 가장 넉넉한 버전이 오백오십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오백오십 킬로미터는 국제 표준 시험 방식인 더블유엘티피 기준이고요. 물론 국내에는 조금 이 주행거리를 산출하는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이보다는 적을 것 같지만 그래도 다른 지금 현존하는 양산차보다는 굉장히 우월해 보입니다. 지구 모양의 조형물이 있는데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폭스바겐은 궁극적인 탄소 중립을 실현하고자 합니다. 배출가스가 전혀 없는, 단순히 배출가스를 뿜지 않은 전기차를 만드는 걸 넘어서 생산 과정에서도 전혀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그런 회사가 되는 것을 궁극적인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독일어라서 잘 모르겠어요. 지금 제 앞에 있는 모델이 아이디알이라고 부르는 전기 슈퍼카입니다. 이 모델을 저희 로드테스트 기사에서도 한번 소개해드린 것 같은데, 가장 최근에 그 독일 뉘르부르크링 노르트슐라이페에서 전기차 부분 세계 신기록을 세운 주역이고요. 그리고 작년에는 파이크스피크 힐클라임이나 여러 대회에서 신기록을 세워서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앞쪽에 카본으로 된 front splitter가 굉장히 크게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이 이 차는 양산차가 아니라서 뭐 헤드램프나 뭐 이런 부분들은 없지만 저희가 조금 전에 보여드린 아이디 쓰리나 또 다른 뭐 아이디 컨셉카하고도 굉장히 유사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은 정중앙에 있고 그리고 뒤쪽에도 굉장히 거대한 리어 스포일러가 자리를 했습니다. 이 모델이 사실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약간 이 아이디 시리즈의 기술적인 우월함을 강조하는 그런 이미지 리딩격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차 뒤쪽에도 거대한 디퓨저와 리어 윙이 자리한 걸 볼 수가 있고, 차체 무게는 일 톤이 채 안 된다고 합니다. 이번 폭스바겐 부스의 가장 핵심 키워드는 전동화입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국내에서는 만날 수 없지만 폭스바겐 업이라는 가장 막내격인 소형차입니다. 이번에 폭스바겐이 공개한 거는 이업이라고 업의 전기차 버전입니다. 저희가 잘 알고 있는 폴로보다도 동생격인 모델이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가 이백 킬로미터를 조금 넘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차체 크기가 작기 때문에 아주 넉넉한 배터리를 얹지는 못한 것 같고요. 뒷모습을 보시게 되면은 아이디 쓰리하고 비슷하게 이 테일 램프 사이를 블랙 유광 패널로 덧입혀 놓은 게 특징이고요. 차체 컬러는 아테온의 컬러하고도 비슷한 것 같은데 노란색으로 이렇게 자리한 거를 볼 수가 있고, 지금 보시는 모델이 아이디 룸즈라고 아이디 패밀리 중에 가장 덩치가 큰 대형 전기 에스유브이입니다. 이렇게 아이디 패밀리 컨셉 카 같은 경우는 엠블럼도 이렇게 조명이 들어와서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것 같고, 그리고 램프 안쪽에도 이렇게 약간 깨알 같은 디테일들이 들어있어서 어, 굉장히 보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닛이나 이런 주변을 연결한 패널 자체가 거의 단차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치밀한 조립 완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사이드 미러가 이 차는 없는데 대신에 카메라 센서가 대신하고 있습니다. 쪽에는 이렇게 독립형 시트로 돼, 있, 돼 있는데 굉장히 특이하네요. 지금 아이디 쓰리가 컨셉 카하고 굉장히 유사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 아이디 룸즈도 크게 변화 없이 양산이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아까 프레스 컨퍼런스에서 폭스바겐이 하는 말이 이 아이디 쓰리의 다음 차는 에스유브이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자, 이 아이디 룸즈가 굉장히 유력해 보이고요. 이 차도 역시 백 퍼센트 자율주행 차인데 이 지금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운전을 할 때는 이렇게 튀어나왔다가 패널 안으로 숨어버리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이 아이디 버기인데, 어, 이 차는 천구백육십 년대 전설적인 dune buggy라고 할 수 있는 비틀 버기차의 미래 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버기 카의 기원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을 중심으로 최초 시작한 문화입니다. 이게 험로 주행을 할 수 있는 개조차로 시작을 했는데 최초의 버기카는 비틀의 섀시를 개조해서 그렇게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아이디 버기 같은 경우도 폭스바겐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엠이비를 밑바탕 삼았습니다. 지금 아이디 쓰리나 저런 아이디 룸즈 같은 대형 에스유브이, 그리고 아이디 버즈 이런 차들이 전부 다 엠이비 플랫폼이거든요. 근데 같은 플랫폼을 쓰고도 이렇게 다양한 장르의 차를 마-, 만들어낸다는 게 참 놀라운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 플랫폼의 어떤 유연성과 확장성을 알 수 있는 단서 같아 보이고요. 이 아이디 버기 같은 경우는 이 인승 구조인데 마찬가지로 실내가 굉장히 심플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를 생각을 하실 때 굉장히 좀 지루하고 친환경적이고 그냥 어떤 효율성만 강조한 그런 차라고 많이 인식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폭스바겐이 저런 아이디 버기 같은 차를 만든 이유가 미래에도 충분히 어떤 개인 레저나 이런 어떤 즐거움을 위한 그런 자동차도 충분히 존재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